최근 일반 공모주 시장이 침체된 가운데 스펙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공모주 투자를 하다 보면 신규 청약 종목에서 스펙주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스펙주는 기업 인수 합병을 목적으로 설립된 페이퍼 컴퍼니를 의미합니다. 스펙주란 Special Purpose Acquisition Company의 약자로 기업 인수 합병을 목적으로 설립되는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스펙 자체는 아무런 사업이나 자산을 보유하지 않고 있습니다. 스펙은 투자자들의 자금을 모아 미래의 유망한 기업을 인수 합병할 목적으로 설립됩니다. 스펙 공모주는 주당 이천 원으로 발행되며 투자자들은 스펙주를 매수함으로써 스펙이 인수할 기업에 투자하게 됩니다. 공모를 통해 자금을 조달하면 삼 년 이내에 합병할 기업을 찾아야 합니다. 인수 합병을 성공하는 경우엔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고 합병 후 상장 기업으로 전환될 수도 있습니다. 비록 합병 상장을 위한 껍데기 회사지만 상장 첫날 주가가 요동치며 단기 매매 열풍이 일고 있습니다. 스펙은 합병 전까지 사실상 페이퍼 컴퍼니에 불과하지만 상장 첫날의 급등과 급락을 경험하며 투자자들 사이에서 단타 성격의 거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펙이 이처럼 인기를 끌게 된 이유는 일반 공모주 시장이 침체된 가운데 스펙의 상장 첫날 급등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디비금융 제십삼 호 스펙과 교보 십칠 호 스펙은 일반 청약에서 각각 백십오 대 일, 이백칠십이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스펙은 상장 후 삼 년 내에 인수할 기업을 찾지 못하면 상장 폐지되지만 주주들은 원금과 이자까지 돌려받을 수 있어 비교적 안전한 투자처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첫날 급등 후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주가도 공모가 수준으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디비금융 제십삼 호 스펙이 상장 첫날 공모가 이천 원 대비 소폭 하락하며 천구백구십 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시초가는 공모가를 훌쩍 뛰어넘어 삼천백칠십 원으로 형성됐고 장중 한때 사천오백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거래량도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 하루 거래대금이 삼천칠백육십삼억 원에 달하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이어 거래액 삼 위에 올랐습니다. 최근 증권사들은 스펙 합병 상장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시월과 구월 스펙 신규 상장 건수가 각각 일 건, 이 건에 그친 반면 이달에는 다섯 개의 스펙이 새로 상장했습니다. 스펙을 이용한 합병 상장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가운데 다양한 기업들이 스펙과의 합병을 통해 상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공모주 시장은 한산하지만 스펙의 열풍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상장 첫날의 급등을 노리는 단타 투자자들의 참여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스펙 주식의 변동성에 대한 리스크 관리도 중요해 보입니다.